경북교육청은 삶의 힘을 키우는 따뜻한 경북교육 실현을 위해 교육가족 및 도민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취임 후 딱딱하고 엄숙한 전달식 조회를 직원 상호 간 대화와 토론을 통해 소통하고 공감하는 직원 참여형 형식의 소통 공감의 날로 변경했습니다. 소통 공감의 날에는 직원들의 숨겨진 재능과 취미 공유, 에스엔에스 등을 활용한 쌍방향 형식의 교육감과의 대화의 장, 명사 초청 특강, 문화 공연, 업무 성과 발표, 직장 교육 등 참여형 프로그램 다양화로 소통과 참여의 기회를 확대했습니다. 현장 소통 토론회는 경북교육의 효율적 추진 현황을 파악하고 교육 현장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경북교육 시책에 반영하기 위한 자리로 경상북도 교육청 연구원 등 열한 개 직속기관과 교육지원청 스물세 개 기관을 전 후반기에 나눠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관별 주요 업무 계획을 교육감에게 보고하던 기존의 형식에서 탈피해 기관별 학교 지원 방안을 중심으로 실질적인 토론회 형식으로 변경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총 십육 회 삼천오백십일 명이 참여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경북교육청 유튜브 채널 맛쿨멋쿨티비를 적극 활용해 총 십칠 회 만 구천칠백오십오 명이 참여해 소통하고 공감했습니다. 지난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학력 격차 문제와 학생 안전, 교육복지 분야에 관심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또한 교육가족과 토론 내용을 공유하고 본청에서는 향후 대책을 수립하는 등 발빠른 피드백으로 코로나 시대 경북교육의 미래를 설계하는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학부모 및 도민을 대상으로 하는 행복한 동행, 따뜻한 경북교육 타운홀 미팅은 교육 정책을 교육감이 직접 설명하고 학부모 및 도민들의 이해를 돕고 교육활동에 대한 다양한 의견 수렴으로 교육정책 계획 및 실행에 반영하는 자리입니다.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현장으로 찾아가는 대면 타운홀 미팅 대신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원격 소통을 통해 학생 대상 이 회, 학부모 대상 사 회를 운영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이 국민권익위원회 주관 이천이십 년 부패방지 시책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부패방지 시책평가 결과에 의하면 찾아가는 현장 소통 토론회와 타운홀 미팅을 통해 교육감이 직접 지역 주민과 교육 공동체와 소통을 추진한 노력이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부패 방지 제도 운영과 반부패 정책 확산 노력도는 만점을 받았으며 전반적으로 기관의 청렴 수준을 개선할 수 있는 조직 등 기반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소통과 공감은 교육행정의 기본이다며 학생, 학부모, 도민들이 만족할 수 있는 경북교육을 실현하기 위해서 관행적 업무 처리 방식을 탈피하고 구성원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적극적으로 행정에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명TV 박정현 기자였습니다.